야, 너 뉴스 보면 답답하지 않아? 전쟁, 기후위기, 차별 왜 이런 일이 계속되는 걸까?
그러게, 세상이 왜 이렇게 복잡한지 진짜 모르겠어.
그럼 내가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 과목인 역사로 탐구하는 현대 세계 과목에 대해 알려줄게. 이 과목을 요약하자면 지금 우리가 겪는 문제를 역사로 파헤쳐보는 수업이야.
세계사랑 뭐가 달라?
세계사는 큰 흐름을 훑는 거고, 이건 지금의 이슈를 중심으로 깊게 파고드는 탐구형 역사 수업이야. 단원도 딱 명확해. 일 단원, 현대 세계와 역사 탐구. 지금 우리가 사는 세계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세계대전 이후의 변화부터 살펴봐. 이 단원 냉전과 열전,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세계의 갈등, 베를린 장벽, 육이십오 전쟁, 베트남 전쟁까지 다뤄. 삼 단원 성장의 풍요와 생태 환경, 경제성장의 그림자, 기후위기, 소비사회, 탄소중립 이야기로 이어져. 사 단원 분쟁과 갈등, 화해 역사, 팔레스타인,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지금도 끝나지 않은 국제 갈등의 역사적 배경을 짚어봐. 오 단원 도전받는 현대세계, 글로벌 불평등, 다문화 사회, 국제규범 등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가장 뜨거운 이슈들을 다룰 수 있어.
와, 이건 그냥 과거만 보는 과목이 아니라 내가 사는 지금을 해석하는 수업이네?
맞아, 암기 중심이 아니라 자료를 분석하고 이슈를 탐구하고 직접 발표도 해보는 수업이야.
진로랑도 연결돼?
그럼 역사교육, 저널리즘, 정치외교, 국제개발, 사회혁신 이런 분야의 핵심 기초가 여기 있어. 사회 문제에 관심 많은 친구들한테 진짜 강추.
과거로 오늘을 배우고 내일을 바꾸는 힘을 기르는 과목이구나.
정확히 이해했네. 더 궁금한 과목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 다음도 준비돼 있어.